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곳은 상암동 맛집 매드포갈릭입니다. 매드포갈릭은 마늘을 테마로 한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캐주얼 다이닝 레스토랑이에요. 최근 매드포갈릭에서는 신메뉴를 출시했는데요. 저는 넘침주의 파스타 화이트와 넘침주의 리조또 레드를 주문했습니다. 가장 먼저 매드포갈릭만의 프리미엄 웰빙 브레드 매드 깜마뉴가 제공되었습니다. 매드 깜마뉴는 고소함과 담백함 그리고 은은한 단맛이 깊고 풍부한 풍미를 자랑해요. 넘침주의 리조또 레드는 말 그대로 푸짐하게 넘쳐나는 해산물과 매콤한 풍미가 특징인 리조또입니다. 진하고 매콤한 토마토 소스가 밥을 감싸 안았으며 마늘의 깊은 풍미와 칼칼함이 입안을 강타했어요. 흘러넘치는 소스 덕분에 행복이 넘치는 맛이었습니다. 넘침주의 파스타 화이트는 바지락과 신선한 해산물, 향긋한 마늘, 그리고 바질이 듬뿍 들어간 이탈리안 스타일의 봉골레 파스타예요. 전통적인 맛에 푸짐한 양과 깊은 풍미를 더한 게 특징입니다. 소스가 너무 많아서 흘러넘쳤는데요. 깜빠뉴를 국물에 찍어 먹으면 금상첨화입니다. 완전 마누마누!